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제가 판매하는 애니메이션의 일부를 무료로 배포하고자 합니다. 물론 전체 공유는 아니지만 일부 동작들을 시간을 두고 무료로 공개하고자 합니다. 애니메이션 제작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렇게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유니티 에셋 스토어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것이 있지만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따로 배포하는 것입니다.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배포하는 애니메이션은 걷기 동작입니다. 총 여덟 방향이며 기본적인 걷기 동작을 추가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링크는 두 가지입니다. 유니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유니티 링크를 받으신 다음 유니티에 드래그하여 추가하시면 됩니다. 언리얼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언리얼 링크를 받으신 다음 언리얼을 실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화면에서 삼 인칭을 선택하시고 프로젝트를 생성하시면 됩니다. 프로젝트를 열게 되면 해당 압축 파일을 해제하고 폴더를 그대로 드래그하여 옮겨줍니다. 그럼 스켈레톤을 설정하는 것이 나오는데 여기에 언리얼 스켈레톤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링크는 TeraBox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난달부터 제가 프로젝트를 백업해야 하는 일이 생겼는데 구글 드라이브는 용량 문제 때문에 사용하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용량을 찾다 보니 TeraBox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 테라의 넉넉한 용량과 백업할 폴더를 지정하게 되면 자동으로 백업까지 해줘서 너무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료 버전으로 백업하는데 큰 문제는 없지만 다운로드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유료로 전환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이유가 예전에는 중국 회사였지만 현재는 일본에서 인수하여 일본 회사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법을 따르고 있어 데이터 저장에 큰 걱정이 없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유료로 결제하신다면 제 링크를 통해 할인된 가격에 결제하시길 바랍니다. 기왕 사용한다면 할인받아 사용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앞으로 자료 공유는 TeraBox를 통해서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